손끝의 자유. 스마트폰. 이제 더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사용하세요. 원웨이 1+1 맥세이프 그립톡 핸드폰 거치대가 당신의 일상을 혁신합니다. 강력한 맥세이프 자성으로 휴대폰에 착하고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흔들림 없이 편안한 그립감을 선사합니다. 이제 한 손으로도 폰을 더욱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놀라운 점은 바로 양면 자석 기능입니다. 휴대폰에 부착한 채로도 냉장고, 주방, 벽, 운동기구 등 어떤 금속 표면에든 착 붙여 사용해보세요. 요리 중 레시피를 보거나 운동 중 영상을 시청할 때 최고의 편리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견고한 거치대 기능으로 탁상용 스탠드로도 완벽하게 활용 가능하며 1+1 구성으로 2배의 만족감을 드립니다. 원웨이 맥세이프 그립톡 핸드폰 거치대로 당신의 스마트폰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프로필 링크에 접속 21번 상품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